현재 시간 이십오일 공공 시 이십구 분, 이십구 분입니다. 아, 현재 사만 구천이 깨지고 사만 팔, 사만 팔천 다시 이렇게 왔습니다. 저 어제보다 더 내려온 가격이고요. 이거는 이제 사팔, 사팔을 지금 도전하고 있는 중이고, 근데 저는 제가 본 거는 한 시를 네 시간 본 기준으로 했을 때 꼬리를 만들고 올라가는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이런 형태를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조정은 있어야 되니까요. 어, 그리고 alt들이 여태까지 쭉 안 빠지다가 이번, 이번 파동에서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alt와 모든 차트들이 이제 그 긴 꼬리를 만들고 네 시간 분 기준으로 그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현재 악재로 본다고 하면은 이게 큰 뉴스는 없고요. 어, 현재 좀 이제 이슈로 보는 거는 이번 주 금요일 날, 그리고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토요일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 어, 잭슨 홀 연설, 연설이라고 할까요? 컨퍼런스, 그런 좀, 좀 이제 경제인들이 모여서 하는, 어, 그런 행사가 있는데요. 그게 좀 어떤 좋은 말 나올지 나쁜 말 나올지를 예상하기 어렵기 때문에 시장에서 어, 나스닥도 그렇고, 일단 나스닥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은 이제 주의 깊게 볼 수밖에 없고, 일 년 기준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큰 행사입니다. 의미 있고. 그래서 어, 이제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이제 불확실, 확실하고, 그리고 가장 원래 보니까 프리뷰, 아까 김단테 채널에서 프리뷰를 좀 보니까요. 이번, 어, 잭슨 홀에서 이제 그 테이퍼링을 이야기를 하려고 했다, 하려고 해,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타이밍도 그게 딱 맞고, 근데 현재 신흥국들이 지금 경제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베트남 같은 경우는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셧, 굉장히 좀 경제가 심각한 상황이라고 하고요. 이런 이유로 만약에 테이퍼링이 된다고 하면은 신흥국들이 또 망-, 망가지고 경제 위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번 잭슨 홀에서는 시장이 뭔가 과격하게 움직이는, 뭐 위로든 아래든 간에 어떤 방향이든 올라, 올라가든 내려가든 하는 거를 아마도 원치 않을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어, 이제 좀 그 연준, 현재 연준으로 있는 파월 같은 경우는 이제 변호사 출신으로, 어, 이제 뭔가 말을 좀 조리 있게 그리고 좀 안전하게 하는 거에 되게 익숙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애매모호하게 이 얘기를 함으로써 시장에서 이게 불시장인지 아니면은 베어 시장인지 혼동을 일으킴으로써 어, 이제 아무런 이벤트가 일어나지 않도록, 위도 아래든 아무런 이벤트가 일어나지 않도록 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어, 어쨌든 그런 큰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조정일 수 있고요. 예를 들면은 이번에 인프라 법안, 인프라 법안 때 이제 계속 하락을 했었습니다. 데일리로 보게 되면은 네, 이때, 이때가, 음, 이때가 이제, 아, 그 연준, 연준과 연준 행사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연준에 대한 그, 그리고 인프라 법안, 이, 이쯤이 제가 알기로는 인프라 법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 두 개를 합쳐서, 어, 인프라 법안과 이제 그런 에프오엠씨 연설, 이제 암호화폐에 대한 연설에 대해서 이제 악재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이제 내려왔던 건데, 아무래도 이거 이제 현재 잭슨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대략 하나, 둘, 셋, 넷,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이번 주 금요일까지 계속 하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하, 네, 좀 안타깝지만 어, 진짜, 어, 진짜 그림, 그림으로 봐도 이쁘게 나오죠. <laughs> 각이 좀 안타까운, 안타깝지만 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완전 고점에 물린 상태입니다. 뭐, 어, 이, 이 정도에 들어간 것 같아요. 사칠, 사칠팔 정도에. 어, 계속 버티 버티다가, 어, 버티고 버티다가, 네, 버티고 버티다가 이렇게 한번 튀어 올랐을 때, 어, 저는 이제 이미 충분히 다 모든 걸 다 반영을 했다 생각했었는데 이제 내리 꽂았죠. 근데 이게 예상을 했었는데 이게 좀 포모가 그렇게 쉽게, 어, 버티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는 이렇게 일이 벌어졌고 이걸 이제 대응을 하는 일이 남았는데, 어, 진짜 맘 같아서는 이제 진짜 맘 같아서는 현명하다면은 지금이라도 정리한 후에 잭슨홀 이번 주 금요일 날 맞춰서, 어, 이제 그, 금요일 날 뭐 목요일이든 금요일이든 간에 방, 상황을 봐서 이제 매수를 하든 기회를 보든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여, 이제 잭슨홀 연설이 아마도 한 시, 우리나라 기준으로 새벽 한 시일 경우일 건데, 그때 기준으로서 계속 지켜보다가 시장에서 이제 시그널이 나올 겁니다. 이제 이, 이 에프오엠씨라든가 인프라 법안에, 인프라 법안은 좀 열두 시간에 걸쳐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시-, 시장에서 시그널이 굉장히 안 좋았고, 시-, 어, 또 한마디 한마디 했다기보다는 이제 아홉 시 기점으로 해서 상승을 하는 걸로, 봉 마감하는 걸로 기준으로 해서 이제 올라갔고요. 에프오엠씨 같은 경우는 이제 의장이 어, skepti, skeptical이라고 해서 회의적이다. 그러니까 씨디비씨가 필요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다. 필요 없는 것 같다. 지금으로도 이제 충분하다. 지금의 시스템으로도 충분하다란 말이 나오고 나서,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죽이겠다라는 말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 이후로 그냥 계속 올랐습니다. 계속 쭉쭉쭉 올랐습니다. 이번, 이번 그 잭슨 홀에서도 아마도 비슷하게 어, 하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은 경제 전반적인 이야기고 테이퍼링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테, 어, 테이퍼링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유동성 자금이 빠지기 때문에 가상화폐 자산이 또 빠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다른 오히려 더 올라갈 수 있, 있겠지만 이천 이제 코로나 때를 봤을 때는 자산이 모두 빠졌었죠. 그래서 비슷한 효과 나오지 않을까 싶고, 역대 테이퍼링을 봤을 때 어, 이, 삼 개, 삼, 사 개월 거쳐서 계속 빠, 이게 이 모든 인덱스가 더 빠졌던 거를 봤을 때는 아무래도 자산을 빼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라면은 아, 진짜 강심장을 가지고 좀 자산을 빼고 싶은데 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참 쉽지 않네요. 쉽지 않은 결정인 것 같습니다.